이승우 선수가 K리그에서 드디어 첫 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합니다.
아, 정말 완벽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전진 패스 연결, 하프라인 부근 짧게 잘 돌아왔어요.
아, 좋은 컨트롤이죠.
이영준.
아, 좋은 패스예요. 뒷공간.
네, 밀어줬습니다. 빠르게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슈팅!
골!
골! 이승우! 이승우 선수가 K리그에서 드디어 첫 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합니다.
아, 정말 완벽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이영준과 이승우 이 두 명의 젊은 선수들이 만들어낸 멋진 동점골이었습니다.
수원 팬들이 정말 즐거워할 수 있는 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서 이, 컨, 이 드리블과 컨트롤이 아주 좋았고요.
네.
공간 패스까지 완벽했습니다. 아, 이승우 선수가 감각적인 슈팅이에요. 저 보세요.
예.
밀리면서 저렇게 발을 갖다 대는 동작이 쉽지 않은 동작인데 이승우 선수의 장점을 보여주는 슈팅이었습니다.
네. 이승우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거친 숨을 몰아쉬고 계시는데요.
어, 좋은 상대를 어, 저희가 잘 준비해서 어, 모든 팀원들이 하나가 되어서 어, 너무 열심히 뛰어줘서 이긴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또 첫 홈경기였는데 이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저희가 어, 마지막까지 힘을 냈던 것 같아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겨서. 몸 상태는 계속 경기를 뛰면서 어, 좋아지고 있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고 또 저희 팀원들이나 어, 모든 코칭 스태프분들께서 배려해 주시는 덕분에 어, 몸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워낙 패스가 <laughs> 좋아서 어, 마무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갔고 어, 컨트롤이 조금 어, 앞으로 되지 않아서 최대한 빠른 타이밍에 때리려 했던 게 또 운이 좋게 잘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좋은 감각을 계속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어, 저도 그렇고 모든 팀원들이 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저뿐만 아니라 모든 수원에프씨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더 높은 곳까지 갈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팀의 목표 말고 개인적인 목표에 대해서 어, 홈팬들에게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어, 저희 수원 홈에서 하는 경기는 최대한 많이 이기고 싶고 어, 제 개인적으로도 홈에서 하는 만큼은 항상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려서 어, 모든 수원시 팬분들께서 어, 행복했으면 좋겠고 그 행복이 저희의 모든 행복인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그러면은 그 브라질 춤 많이 볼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 승리와 득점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오늘처럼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승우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laughs> 네. 올 시즌에 저 춤을 몇 번이나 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승우 선수의 K리그에서의 커리어는 오늘로써 또 어, 진짜 시작을 맞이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